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용사의 성에 올라가서 그 성에 의지하는 방벽을 허느니라. 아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라. 공의는 다른 사람들에게 행해야 될 그 당연한 것들을 사람들에게 행하는 것이고, 어, 인자는 거기에 한 번, 한 걸음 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품, 성정, 그분 안에 있는 그 아름다움을 따라서 우리가 행하는 것이죠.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어, 다른 사람이 나에게 무엇을 행해야 되는지를 기억하는 것은 상대방을 노예 삼는 것이거든요. 우리가 다른 사람의 종노릇은 하되 다른 사람이 우리의 종노릇 하도록 기대해서는 안 되죠. 우리가 늘 발 씻긴 자로 있고 우리가 받아야 될 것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면 상대방과의 관계가 무너지게 돼 있죠. 어려워지고 자꾸만 걸리적거리고 상대방이 나에게 해줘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너무 명석하게 알고 있으면 그 사람과의 관계가 허물어져 내립니다. 그래서 일전에 그, 그런 것들을 조금 이렇게 설명했었는데, 남편은 나에게 뭘 해줘야 되고 목록을 이렇게 가지고 있고, 아내는 나에게 뭘 해줘야 될까 이렇게 목록을 가지고 있는, 언니는 나에게, 형은 나에게, 또 포도나무 교회는 나에게 무엇을 해줘야 되는가, 이런 것들에 창념하고 있으면 항상 그것에 미치지 못하는 상대방 때문에 마음이 상하죠. 그 어떤 목사님이 농담 삼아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세상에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느냐고. 그러면서 끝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마음, 마음에 드시냐고. 우리의 원함을 채울 수 있는 원함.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죠. 근데 우리에게 뭔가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그 원함을 채울 수 있는 그런 존재 자체가 어, 없죠. 우리가 원하는 것도 올바르지 않을 뿐 아니라 하나님은 능력이 없어서 못 채우시지는 않은데 사람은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것을 상대방이 채울 수 있는 능력이나 인격 자체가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에게 뭔가를 기대하고 있다면 그 다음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것은 예, 실망뿐이죠.
그래서 사람은 의지할 대상이 아니고 사랑할 대상이라고 우리 많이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무엇을 기대할 건가? 하나님께서 그 사람과 우리 사이에 평안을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바, 상대방에게 말입니다. 그 기대하시는 바를 상대방에게 행하는 것, 내가 할 일만 딱 남아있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의 인도를 따라서 상대방에게 이렇게 행할 때 나머지 것들, 모든 좋은 것들, 주님 안에 있는 것들이 우리에게 경험되어질 것입니다. 뒤에 설명하고 있는 그 우리에게 주어질 상급이 생명과 공의와 영광인데, 사람과의 관계에서 즉각적으로 우리에게 오는 것이 아니라 그 관계 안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원리가 중요한 게, 그 사람이 내가 섬긴 만큼 다시 되돌려 갚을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되돌려 갚을 수 있는 사람에게 행하는 것을 그다지 높이 평가하지 않으십니다. 내가 이렇게 상대방에게 뭔가 하나를 주면 상대방이 나에게 하나를 줄 수 있는 그런 구조에서 우리가 상대방을 섬기잖아요. 또는 이거보다 더 나쁜 게 있는데, 어, 상대방이 나에게 줄 큰 것을 기대하고 친절을 베푼다든지 섬김을 베푼다든지 그렇게 하면 이거는 그보다 훨씬 질이 떨어지는, 우리 앞에서 뇌물이 어, 올바르지 않은 것이라는 것을 좀 보고 넘어왔잖아요. 일종의 뇌물같이 돼가지고 하나님이 선하신, 선하게 보시는 섬김에서 이탈되는 것입니다. 부도덕한 것이 되는 거죠. 제일 좋은 섬김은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는 것 같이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고 나그네를 섬기고 레위인을 돌아보고 이런 것들인데, 성경에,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것이 요 정도 네 종류의 부류 사람들입니다. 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다시 되갚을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힘이 있어야 되갚을 거 아닙니까? 과부도, 그리고 어, 고아도, 나그네도, 레위인도 뭐 가지, 가지고 있는 자산이 없으니까 이 사람들은 다시 갚을 것이 없는 종류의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에게 행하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구제로 여기시는 거죠.
구제는 하나님께 꾸이는 것이다 이렇게 했잖아요. 누군가에게 돈 빌려주면 우리가 갚을 것을 기대하잖아요. 우리가 받을 것을 기대하죠. 근데 이 구조가 그들에게 주고 그들에게 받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주고 하나님께 받는 이런 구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그래서 여기에서 공의와 인자를 따라서 다른 사람에게 처우하는 것, 대하는 것, 상대방에게 주어야 될 것과 하나, 나의 하나님의 성품에 따라서 그들에게 처우해야 될 것, 당연히 주어야 될 것은 주, 주지만 꼭 그렇지 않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받은 성정과 통찰력대로 상대방의 필요를 채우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 상달되는 어, 구제이죠. 그래서 생명과 의와 영광이 하늘로, 하늘로부터 우리에게 보상으로 주어질 것입니다. 여기에 창념할 때. 이 기묘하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 구제의 일들을, 상대방의 필요를 채우는 일에 대해서 되게 많이 말씀하시죠. 국가가 해결하면 될 거 아닙니까? 예, 이게 사회 구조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 같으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텐데, 하나님께서는 구약 성경 안에서 국가 구조를 잘 짜서 가난한 사람 해결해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어, 각자의 긍휼과 자발성에 의지해서 가난한 자를 돕도록 요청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자발성에 항상 요청하시는 거죠. 근데 국가는 뭐 국가대로 해야 될 일을 해야 되겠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가지고 있는 이 소명이죠. 일종의 가난한 자를 돕는 것, 그리고 상대방의 필요를 돕는 것, 우리의 남는 것으로 상대방을 평균케 하는 것. 언젠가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유효한 것, 남는 것이 우리와 그를 평균케 하는 일을 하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여기 의, 하나님께 받을 그 대상 중에 생명과 공의와 영광이 이렇게 있는데, 이 기묘하게도 사본에는 생명과 영광은 하나로 이렇게 적혀 있는데 공의, 의로움, 의, 이 말은 두 번이나 거듭 적혀 있답니다. 의, 또 의 이렇게 적혀 있는 거죠.
하나님 앞에 의롭게 보는 것. 우리는 뭐 완전해서 하나님 앞에 뭐 거룩하게 어, 할 수는 없죠. 근데 이것이 의로 상달되는 것. 그래서 저는 그 백부장이 생각이 나는데 예수님께 칭찬받은, 사실 복음을 처음 들었던 사람이 이 백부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 하나님께서 이 베드로에게 굳이 명령을 하셔서 천사에 의해서 계시를 주셔서 이 백부장에게 찾아가서 어, 복음을 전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그 연유가 뭐냐면 백부장이 행하고 있던 그 의, 구제가 하늘에 상달했기 때문에 그 복음을 받을 수 있는 자격에 해당하는 걸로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이게 이 다른 사람의 필요와 구제를 우리가 초점 맞추고 있는 그러한 삶이 하나님 앞에 굉장히 의롭고 의로운 그런 행동인 거죠. 굳이 성경의 의, 의라는 단어를 이 두 번씩 쓴, 좀 우리가 이렇게 보고 있는 데는 의가 하나밖에 없지만 사본에는 정확하게 이것을 반복적으로 두 번 이렇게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지혜로운 자는 용사의 성에 올라가서 그 성에 의지하는 방벽을 허느니라. 우리 살, 삶, 주님과 동행하는 삶, 우리의 일상, 이런 것들을 성경에는 이 전쟁과 비유해 가지고 전쟁의 치열함, 그리고 모, 전쟁은 모든 것을 거는 거잖아요. 전쟁에 지면 뭐 우리에게 남아나는 것이 없죠. 우리의 몸도 팔릴 지경이니까 노예로 끌려가고. 현대전에도 비슷합니다. 그 과거에는 군인들끼리 싸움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뭐 조금 협정이 있고 뭐 이래도 결국에는 그 민간인들도 어 전쟁에서 벗어날 수 없죠. 어, 결국 민간인이 군인 되는 거기 때문에, 민간인이 군인 되는 거기 때문에 전쟁에 그 막바지 뭐 이럴 때 가면 그 민간인을 학살하고 막 이런 것들도 있죠. 이게 결국에는 한 전쟁이 하나 벌어지면 거기서 제외돼서 몸을 보호할 수 있는 자가 아무것도 없어지게 되는 거죠. 모든 것을 다 걸고 하는 것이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 영적인 원리들 중에 전쟁에 비유해서 이렇게 표현한 것들이 되게 많죠.
예, 잠언 이십사 장 오 절 육 절에 보면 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지식 있는 자는 힘을 더하나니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략의 많음에 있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지혜가 용맹한 자보다 더 우월한 위치에 있다고 말하고 있고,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내용과 동일한 거죠. 전, 이거는 이제 우리 머릿속에 어, 전쟁을 하는 모습을 연상을 하면 우리가 어, 전쟁 성, 한쪽은 성을 지키고 있고 한쪽은 성을 공격하고 있는데, 이 유리한 거는 성을 지키는 자라고 합니다. 원래 공격하는 사람보다는. 그런데도 이 지혜가 그 강력한 성을 허물어내는 거죠. 우린 전쟁사를 통해서 이 성이 허물어지는 것들을 여러 차례 우리가 보잖아요. 우리가 외침을 많이 당했는데도 그래도 건재한 것은 이게 성이 이렇게 훌륭했다고 합니다. 이게 성이 이게 산에 이렇게 위치하고 이렇게 있어가지고 어, 나름대로 난공불락처럼, 예, 우리나라는 지형도 험악하고 이래서 전쟁을 오래 할 수 있는 여건도 안 되니까 이 외적이 쳐들어왔다가도 시간만 잘 버티면 그럭저럭 이렇게 전쟁을 견딜 수 있는 그런 요건이 됐다고 합니다. 우리나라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이 허물어지는 경우가 있죠. 지키는 자가 훨씬 유리한데도 지혜로운 자가 그 성을 헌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공격적인 부분에서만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그 성경 구절은 이거하고 좀 반대로 전도서 구 장 십삼 절에서 십구 절까지 내용이 아, 그겁니다. 한 성이 있었는데 외적이 쳐들어와 가지고 어, 강력한 무기 군사들 동원해 가지고 성을 포기하고 성을 함락시키려고 하는데 어떤 지혜로운 자가 그 성을 구원한 그런 이야기가 적혀 있거든요. 그리고 이 전쟁에서 핵심적으로 말하고 싶은 것은 지혜와 지각입니다. 지혜와 지각. 군사의 용맹함을 통해서 전쟁하는 것이 아니라 지혜, 지각, 그리고 냉철함, 치밀한 계획, 이런 것이 군사의 용맹함보다 더 우월한 위치에 있다는 것이죠.
또 이게 이게 전부냐? <laughs> 이게 전부냐? 우리 잠언 이게 보고 넘어왔던 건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농, 용사보다 낫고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지각과 지혜 그리고 치밀한 생각들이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해줄 수 있는데 결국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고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 이것이 그 지각보다 우위에 있는 가치다. 이렇게 성경은 평가하고 있는 거죠. 여러 구절을 통해 가지고. 오늘 우리가 보는 본문들은 어, 지혜와 지각을 가지고 철저히 계획하고 생각하고 무언가를 하기 전에 곰곰이 생각하고 계산을 하는 것을 성경은 절대로 정죄하고 있지 않습니다. 영적인, 영적인 걸음을 할 때조차도 예수님께서는 덮어놓고 믿고 덮어놓고 달려가고 일단 한번 해보라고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치밀하게 생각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전쟁을 하는데 우리의 일만으로 상대방의 이만을 이길 수 있을지 계산하라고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집 지을 때 과연 이것을 끝까지 지을, 지을 수 있는지 생각해보고 이 건축을 시작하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거 가장 기초적일 것 같은데 사실은 건축할 때 어, 돈 없이 출발해가지고 뼈대만 세워놓고 끝내는 그런 경우도 우리 종종 보지 않나요? 전쟁도 마찬가지고 상대방이 이렇게 좀 해주겠지 생각을 반만 하는 거죠. 생각을. 희망사항과 치밀한 계획은 전혀 다릅니다. 희망사항. 사람들은 우리의 희망사항이 계획인 줄 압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 근데 지금 우리의 현실과 팩트와 희망사항 사이에는 간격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계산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적을 이기기를 원하고 집을 완벽하게 짓기를 원하지만 과연 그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거 지금 현실에서 그게 가능한 일인가 계산을 하라는 것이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런 이런 것을 하고 싶은데 우리의 믿음과 우리가 걷는 걸음이 과연 그것이 가능하도록 할 것인가 때로는 믿음이라고 하면서 지나치게 무모한 계획을 세우는, 그래서 중간에 가다가 멈추고 멈춘 것만 하면 되는데 거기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처음 계획을 마치 하나님이 세운 것처럼 사실 우리가 무모하게 계산하지 않고 출발한 것인데 두려운 일이죠, 전쟁은. 근데 우리가 걸어가는 인생도 이 만만하게 볼 것들이 아니죠. 우리가 오늘 계산을 잘 못하면 우리는 파산하게 될 것이고 우리의 인생을 지금보다 훨씬 나락에 빠뜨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죠. 책임은 항상 우리 자신이 져야 될 분량입니다. 모든 것을 다 걸어놓고 전쟁을 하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우리의 소중한 것을 다 걸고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무책임한 것은 되게 나쁩니다. 무책임한 것. 그리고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것 나쁘죠. 왜냐하면 계산하지 않기 때문에 좋은 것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청년들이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가 생각하도록 많이 격려해야 합니다. 생각하지 않고 오늘 우리가 어, 결정한 것이 내일에 두 배, 세 배 되는 고통으로 다시 다가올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오늘 어, 기묘하게도 십자가 복음 그 요소가 보는 것이 헌신을 가능하게 한다. 이게 오늘 제목인데, 보는 것, 이게 결국 계산하는 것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 이 상황이? 우리가 실패하고 있다면 도대체 왜 실패하고 있는 거지? 나는 왜 반복적으로 지금 미끄러지고 있는 거지? 왜 나에게 열매가 없는 것이지? 이걸 하나님 앞에 원망하거나 구조적인 것으로 원망하거나 이렇게 할 것이 아니라 차가운 눈으로 자기 삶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을 돌아보는 것이고 우리 신앙을 돌아보는 것이고. 그래서 보는 것이 진정한 헌신을 가능하게 한다. 결국 하나님의 놀라운 가치, 큰 보화를 보는 사람이 오늘 우리의 가진 모든 것을 다 거기에다 걸 수 있는 것이죠. 계산을 잘하는 사람이 헌신도 잘합니다. 무모하지 않고 열매될 곳에 자기를, 자기가 투자하기 때문에 주저함이 없죠. 이미 본 상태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은 할 수 없는 확신. 이것은 그냥 덮어놓고 용맹한, 거기서 나오지 않고 완벽하게 통찰한 그 지각에서부터 우리의 삶, 삶의 모든 것을 걸 수 있는 용맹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계, 계산하지 않고 하는 용맹은 무모한 것이 되는 거죠. 충분한 계산, 충분한 지각, 이것이 우리의 모든 것을 걸 수 있는 용맹함, 담대함, 그것으로 어, 나타나게 됩니다. 오늘 지혜로운 자는 용사의 성에 올라가서 그 성을, 그 성이 의지하는 방벽을 허느니라. 신약 성경에는 사단이 견고한 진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하거든요. 우리는 이미지 자체가 우리가 사단, 사단이 공격하고 우리는 사단의 공격을 힘겹게 막아내는 어떤 그런 그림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끔. 근데 성경이 묘사하고 있는 것은 그것과 정반대입니다. 사단이 힘겹게 자기의 성을 지키고 있고 우리는 공격하는 자입니다. 우리는 침노하는 자입니다. 사단이 아무리 견고히 막는다 치더라도 우리가 주님의 인도를 따라서 그 성을 허물어 낼 수 있는 거죠. 반대로 사단이 아무리 치열하게 공격해도 우리가 주님의 보호 아래 머물러 있으면 얼마든지 사단의 그 공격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인도를 따라가면서 승리하는 모습을 제가 종종 듣고 보거든요. 제가 볼 때도 아이고 저분이 너무 어려운 환경에 있는데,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지금 저 섬김을 하고 있는데 저 섬김이 열매를 맺을까? 되게 힘들겠다. 그런 생각을 하는데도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섬겨가는 그 섬김 가운데 정말 승리의 소식들을 들려주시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승리하고 계시는 거죠. 와, 역시 싶습니다. 이게 사람의 개인의 뭐 대단함에서 나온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는 거죠. 그분들의 특징은 주님 인도하시는 거기 때문에 정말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이렇게 섬기시는 거죠. 그 섬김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그 힘이나 파워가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자기, 자신을 거는 계산을 잘 하는 거죠. 영적인 세계나 또 우리의 일상의 것이나 원리는 똑같습니다. 덤벙대지 않고 무모하게 뛰어들지 않고 깊이 생각하고 따지고 계획하고 분석하고 당연히 성령님의 인도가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감수해야 될 희생이 무엇인지를 보고 그 다음에 자기를 다 거는 것입니다. 자기가 얼마나 희생을 치러야 될지를 계산하지 않는 다음에 출발하면 중간에서 무릎 꿇는 일이 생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보겠습니다.